안녕하십니까, 아정이 튜브의 현아현장의 아빠입니다. 오늘은 어, 간단하게 썬루프에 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썬루프를 간단하게 어떻게 동작하는지 동작 방법하고, 그 다음에 썬루프도 리셋을 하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썬루프에서 잡소리가 난다던가 아니면은 뭐 배터리가 방전이 돼서 동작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 않는다거나 할 때 리셋을 한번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리셋하는 방법도 한번 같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썬루프를 동작하는 방법은 뭐 간단합니다. 여기 앞에, 앞에 일 열의 썬루프를 열고 닫는 요게 버튼이고요. 이 열에 그 썬루프를 열고 닫는 건 아니고 이제 그 커튼, 썬루프 커튼이라 그래야 되나요? 그거를 이제 열고 닫는 기능, 요게 이 열의 이제 버튼입니다. 일 열부터 보시, 보시면 요거는 요렇게 해서 버튼을 누르게 되면요, 이런 식으로 열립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여기가 요렇게 열립니다. 닫아 볼게요. 이렇게 하면 닫히고 다시 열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환기를 시켜주는 건데요. 환기를 시킬 때 비가 오더라도 이런 식으로 틸팅 해가지고 환기를 하시게 되면은 비도 안 들어오고요. 습기도 차량에 안 차고, 예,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바람이 느껴지지도 않고요. 좀 풍절음은 나긴 하는데 진짜 자동차 환기 기능에 있어서는 정말 좋은 기능인 것 같습니다. 틸팅 기능은 요거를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다음 썬루프를 열 때는 이렇게 한번 당기시는 방법이 있고요. 이렇게 한번 당길 때는 당겼다가 보세요. 당겼다가 놓으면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만큼 열고 닫을 수가 있고요. 길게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길게 당기면, 길게 당기면 자동으로 한 방에 이렇게 열립니다. 한 방에 열리고 이걸 또 길게 당겨주면 이렇게 한 방에 닫히게 됩니다. 그러니까 별다른 기능이 없습니다. 열고 닫는 기능이고요. 이걸 알려드리려고 그랬던 건 아니고, 간혹 이 썬루프에서 잡소리가 난다는 고 하시는 분이 있고요. 혹시나 방전이 됐거나 배터리를 교환을 하셨을 때 이 썬루프가 자동 열림, 자동 닫힘 기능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해결하는 방법인데요. 그게 바로 이제 그 썬루프 리셋 기능입니다. 썬루프 리셋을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우선 썬루프 리셋을 하려면 일 열, 이 열 다 이렇게 닫아 주십시오.
이 열 썬루프도 닫고요. 이거 자동으로 안 닫힙니다. 이거는 수동으로 이렇게 일 열은 이렇게 닫으셔가지고요. 이렇게 전부 다 닫힌 상태에서, 닫힌 상태에서 이 일 열 썬루프 버튼을 이 앞으로 길게 한 십 초 정도 다니십시오. 십 초 정도 당기면 위 썬루프에서 딸깍 하는 소리가 날 겁니다. 들어보세요. 예, 딸깍 하는 소리가 났죠? 떼신 다음에 바로 삼 초 안에 앞으로 다시 길게 누르십시오. 그러면 자동으로 썬루프가 열렸다가 다시 닫힐 겁니다. 예, 자동으로 열리죠? 이게 닫을 때까지 손을 떼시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닫혔죠? 이러면 리셋이 된 겁니다. 썬루프가 이렇게 해서 리셋이 된 거고요. 이렇게 해서 리셋이 된 거고, 혹시나 썬루프에서 잡음이 나거나 작동이 제대로 되지 않으실 때는 이렇게 리셋을 하시고 다시 시도를 해보시면 아마도 썬루프가 제대로 작동이 될 겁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